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이제 한번 천천히 셀트리온 바이오 쪽 한번 섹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지난 일단 금요일은 뭐 시장 대비, 뭐 글로벌 시장 대비 국내 주식이 많이 하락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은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뭐 셀트리온도 중요한데 셀트리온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국내 바이오 업종이 또 중요합니다. 보시다시피 바이오 뭐 배당주라고 지금 표시를 해놨지만 일단 바이오주와 배당주를 이렇게 대비시켜 놓은 이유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과 배당을 보시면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들의 변동성은 굉장히 작죠. 뭐 1% 내외로 떨어졌습니다. 코스피가 2% 하락할 때 전반적으로 1% 내외입니다. 그렇죠? 배당률이 높을수록. 반대로 이제 배당이 없죠. 이제 바이오 기업들은 지금 낙폭이 큰 종목들은 다 배당이 거의 없습니다. 그렇죠? 예, KGTS, 세아특수강 해봤자 2%니까 대부분의 3% 이상 코스피 지수보다 더 많이 떨어진 종목들은 배당이 작습니다. 이라이콤을 제외하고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셀트리온 제약이 가장 많이 떨어졌네요. <clears throat> 뭐 간단하죠. 그동안 셀트리온 제약이 가장 큰 상승을 보였기 때문이죠. 예, 이때부터 26,000원부터 25만원, 26만원 거의 10배가 올랐습니다. <clears throat> 불과 8월 6일이니까요. 아직 1년이 안 됐네요. 그렇죠? 1년이 안 된 시점에서 지금 떨어진 거 좀 감안하더라도 최고가 찍고 26만원 찍고 떨어진 거니까 네, 10배가 올라간 주식이 이제 30%가 떨어진 겁니다. 네, 무섭죠. 무서운 게 주식입니다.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게 <clears throat> 셀트리온 쪽에 외국인은 보자. 제약이 기관들이 일단은 매도가 좀 나왔고요. 금융투자 계속 외국인은 뭐 그냥 계속 기조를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. 개인들도 사는 것 같고요. 일단은 대부분의 지금 매도의 어떤 핵심 주체는 국내 기관 투자자들입니다. 연기금 포함해서. 네. 근데 뭐 이제 슬슬 이제 3월 되면 이제 공매도가 나오니까 공매도 대비해서 미리 선제적으로 좀 비중을 줄여놓는 걸 수도 있고, 그냥 단순히 포트폴리오 비중이 커서 매도할 수도 있으니까요. 일단 공매도 현황을 좀 보겠습니다. 네, 공매도 거래량은 거의 없네요. 네, 그쵸? 네, 뭐 거의 뭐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공매도가 나오고 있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아직까지는 무리인 것 같습니다. 셀트리온 헬스케어 뭐 공매도 해봤자 뭐 이거 뭐 지금 만주 해봤자 뭐 공매도 거래되고 옛날에 뭐 비중 대비해서 과거에 공매도가 시행될 때는 뭐 20% 30% 때렸기 때문에 이때 보시면 20%씩 막 때렸죠. 그러니까 안 가는 거죠. 셀트리온이 안 가는 거야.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안 가고. 지금은 공매도가 없으니까 이제 뭐 올라가겠다 하면 그냥 올라가는 거죠. 근데 이제 문제는 또 공매도가 나오면 또 이런 세력들이 미친 듯이 매일같이 뭐 20%씩 이렇게 던져버리면 짜증이 나는 거죠. 가야 될 주식이 안 가니까. 근데 다시 이제 공매도가 3월부터 재개되니까 이제 이것도 <clears throat> 어느 정도 지금 현재 주가의 하락에 대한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. 안트로젠, 뭐 지금 바이오주들이 아무래도 10개의 바이오 기업, 100개의 바이오 기업에서 성공할 수 있는 기업들은 뭐 5개 내외죠. 뭐 정말 최악으로 생각했을 때는 1개 정도로 전 세계에서 그렇게 많은 수많은 기업들이 바이오에 도전하고 실패하고 도전하고 실패하면서 한두 개가 이제 터지면서 이제 주식시장에 대박을 일으키는 뭐 그런 형국이었는데, 셀트리온 그룹주는 조금 다르죠. 이거는 뭐 기존에 있는 약을 복제한 거기 때문에 뭐 이거는 뭐 실패할 확률이 뭐 거의 없었죠. 거의 없었기 때문에 확률이 거의 없다라고 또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매우 낮았죠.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재 셀트리온 그룹 전체 시가총액이 거의 57, 70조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70조짜리 회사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차피 이 세 개의 회사가 뭐 하는 업무가 뭐 엄청 다르고 그렇지 않기 때문에 뭐 판매 헬스케어가 뭐 셀트리온의 램시마를 사서 그걸 헬스케어가 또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좀 약간 말이 많았던 뭐 이거 분식 아니냐, 뭐 셀트리온이 판매한 거를 그 누구도 사지 않고 헬스케어가 사버렸는데 셀트리온이 매출이 나왔다. 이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얘기. 삼성전자 핸드폰을 삼성전자 판매가 샀다고 셀트리온이 삼성전자가 매출이 영업이익이 뭐 몇백 프로 났다, 이런 말이 안 되거든요. 근데 그걸 실질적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그걸 다 가지고 있고 그걸 팔아서 실질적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매출이 이제 터져서 이제 야, 이 회사는 정상적인 기업이다 라고 이제 되면서 이제 주가가 폭등하기 시작했습니다. 지금 뭐 이런 얘기들은 뭐 의미가 없지만 이제 앞으로도 마찬가지겠죠. 예. 두 회사를 합병하는 게 정상입니다. 이거는 두 회사는 같은 회사라고 봐야 되죠. 예. 이거를 뭐 딱히 뭐 다른 회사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, 제약도 뭐 마찬가지 지금 매출 거의 없죠. 네. 근데 지금 6조짜리 회사가 영업이익이 147억. 이거는 이제 단순 바이오 기업이라고 또 얘기하기도 그렇고, 예, 또 신규 뭐 신약이 또 셀트리온 제약에서 나오면 또 얘기가 좀 달라지지만, 어쨌든 뭐 지금 파이프라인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다른 기업에 대비해서 뭐 어마어마한 것도 아니고 좀 애매모호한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. 그러나 저런 어쨌든 CGMP, EU GMP, 예, 뭐 지금 보시면 전문 의약품 생산하고 있지, 뭐 새로운 신약에 대한 바이오시밀러 독점 판매권이 있고 신약에 대한 얘기가 거의 잘 없습니다. 헬스케어도 바이오시밀러, 바이오 베터, 바이오 신약, 예. 렘시마, 리툭시마, 트룩시마, 이게 다 이제 기존에 있던 약들을 복제한 거죠. 화이자와 테바, 네, 이게 있기 때문에 이제 저도 이제 셀트리온리즘을 계속 읽으면서 셀트리온이 어떻게 성장한지는 충분히 이제 이해가 됩니다. 공감이 되고 굉장히 노력했고, 앞으로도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는 뭐 기성사실이고 앞으로도 잘 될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 램시마와 트룩시마, 허주마가 이제 복제가 되면서 가격 단가가 떨어졌죠. 다시 또 한번 설명하자면 삼성전자 핸드폰이 지금 하나에 1,000만 원이라면 사람들이 아무도 안 삽니다. 예, 그래서 화이자가 정말 압도적인 약을 뭐 레미케이트라는 약을 지금 비아그라라는 약을 만들었는데 비아그라 하나가 뭐 100만 원이다 이러면 사람들이 아유 막 <laughs> 안 먹고 말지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비아그라를 복제했던 지금 또 약이 나오고 또 그런 기능이 있는 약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옵니다. 예, 뭐 지금 쉽게 우리가 얘기하면 메지온, 예, 메지온이라는 회사가 지금 비아그라와 동등한 비슷한 그런 발기부전 치료제를 지금 뭐 이렇게 매출의 주수익원 이렇게 나오죠. 발기부전 자이데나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제 이 메지온이라는 기업이 지금 주가가 계속 어느 정도 선상을 유지하면서 앞으로도 가는 이유가 계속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, 우리 인류는 뭐 이런 불가피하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복제약이 나오면 나올수록 가격이 싸지고 사람들은 편하게 쉽게 구매가 가능한 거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이걸 토대로 또 이 메지온이라는 회사가 또 성장하고 발전하고 또 이 약과 이제 이 시가총액 1조 3천억인데 이 약의 효능을 더 능가하는 또 약이 뭐 나올 수 있고, 이 지금도 메지온도 보면 계속 이제 연구 개발 위주로 하고 있는 거죠. 본격적으로 뭔가 이제 어마어마한 매출이 일어나거나 뭐 새로운 약이 또 대박을 내서 뭐 기술 수출을 한다거나 이런 현상이 이제 나올 수가 있는데, 어쨌든 셀트리온 제약과 셀트리온 헬스케어, 셀트리온 이 3사가 지금 당면한 가장 큰 문제는 바로 3월에 있을 공매도를 어떻게 슬기롭게 이겨나갈 수 있을까라는 의문에 대해서 고민이 되는 거죠. 진짜. 네. 이게 뭐야? 옛날에 제가 이제 이 종목에 대해서 뭐냐, 한 20만 원대에서 이제 요때쯤에서 얘기한 코멘트인 것 같아요. 요 5, 6월쯤에. 예. 그래서 36만 7,847원을 돌파하려는 모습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코멘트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코멘트 드리지만 절대 100% 몰빵 투자, 미수 신용 대출은 안 됩니다. 비중은 10% 넘지 말 것이면 분할 매수, 분할 매도입니다. 네. 이런 이제 코멘트를 남겼네요. 현재 셀트리온 기존 사업도 활황이면서 코로나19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 합병 이슈까지 그야말로 추가 부양의 장점을 달리고 있는 형국입니다. 늘 셀트리온 발목 잡았던 공매도 금지된 상태 거심은 없습니다. 추세선도 여전히 강하고 장중 호가도 매우 좋습니다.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좋은 얘기를 제가 코멘트를 날렸습니다. 지금 이제 주가는 이제 올라왔고, 지금은 근데 제가 좋은 코멘트를 잘 안 하고 있죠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셀트리온은 제 생각에는 뭐 여기 선상이 좀 강력한 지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이날 저점이네요. 31만 8천원, 31만 8천원, 31만원, 31만원 선, 일목균형표 30선 여기 이 라인이 되겠네요. 그러니까 이 라인이 강력하게 좀 지지가 되지 않겠나. 어차피 약이 지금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. 이 저항선이었던 게 이제 지지선이 되는 거죠. 이 저항선이 지금 보시면 이 저항선이 이제 마지노선을 찾는 겁니다. 그렇죠? 마지노선은 일단 추세는 꺾였고, 일단 추세는 꺾였습니다. 그렇죠? 추세는 꺾였고 이제 지지를 받고 있는 상태고, 마지노선은 이 선상이 좀 되겠죠. 마지노선은 요 라인이 거의 뭐 마지노선이 될 거죠. 31만원대를 이제 마지노선을 잡고, 마지노선은 30 일목균형표 선행스팬 2가 마지노선 되겠네. 선행스팬 2가 31만 2767원. 마지노선 31만 2767, 2767원. 자, 요거는 반드시 지켜야 되는, 예, 이 마지노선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마지노선 31만 2767원을 아마 지키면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셀트리온 워낙 이제 셀트리온이 지금 가장 적게 떨어졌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한번 try를 해볼 수 있겠죠. 예, 헬스케어 제약은 일단 조금 조심. 예, 제약은 지금 떨어진 폭이 예사롭지 않습니다. 셀트리온도 한번 보겠습니다. 셀트리온도 일단 추세는 좀 꺾였으나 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14만원 정도는 좀, 예, 같이 셀트리온 그룹주가 같이 움직임을 주니까 뭐 14만원 정도는 좀 지지 받을 것 같고, 예, 최종적으로 얘도 마지노선은 한 이 정도까지 잡으면 되겠다. 요 라인 정도면, 예, 뭐 무난한 13, 12만원? 예, 최종 마지노선은 12만원 라인만 좀 지킨다면 다시 또 셀트리온 힘이 워낙 좋으니까, 예, 최종 마지노선은 정도 잡고 뭐 이 정도 가고, 뭐 셀트리온 제약은 얘는 조금 이게 이제 변동성을 좋아하시는 분들, 이거는 이제 손을 잘못 대면 그냥 5% 10% 날라간다고 보셔야 됩니다. 괜히 어설프게 이게 매매를 하신 간이 작으신 분들은 이제 이런 종목을 손을 안 대는 게 좋죠. 간 큰 사람들이 이제 손을 대고, 이제 뭔가 셀트리온이 움직이고 반등이 나온다. 그러면 기술적으로 V자 반등이 나온다면 셀트리온 제약이 가장 큰 V자가 반등이 나오겠죠. 그래서 얘네들은 투기, 전업 투자자 이런 분들이 가지고 노는 주식이고요. 개인 투자자분들은 대응이 힘들기 때문에 셀트리온을 가지고 노는 게 정상적일 겁니다. 뭐 이 정도 라인 왔을 때 한번 해보고, 근데 만약에 이 라인을 깨뜨리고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셀트리온은 또 피곤해지는 국면으로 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마지노선을 지지하는 선상에서 매매를 좀 하다가 마지노선이 무너지면 그때는 가지고 있는 비중의 또 절반을 줄여야 되겠죠. 예, 그래서 주식이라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. 예. 안 사기도 그렇고 회사는 좋은데 많이 떨어진 것 같아서 샀는데 계속 떨어지고, 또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 팔면 더 올라가고, 이게 세력들이 가지고 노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어쨌든 저쨌든 바이오 산업 전체적으로 좀 움직임이 좀 살아나야 되고 수급이 돌아와야 되고, 지금 수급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공매도가 재개될 것에 대한 선제적인 조치겠죠. 지금 1월 16일, 6월 16일, 3월 16일 이제 두 달 남았거든요. 두 달 뒤에 공매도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되기 전에 미리 좀 마탱이를 보내놓고, 그러고 나서 공포가 극도로 달했을 때 공매도를 쳐버리면 개인들은 이제 쏟아져 나오고 막 투매가 이제 범람하는 거죠. 그렇게 그때 이제 또 기관들은 다시 주워 담고 이런 좀 악질적인 모습을 보여왔습니다. 그래야지 개인들의 돈을 계속 빼먹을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이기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현금으로 주식을 하셔야 됩니다. 그거를 지키기 위해서. 아시겠죠? 그래서 오늘은 셀트리온 그룹주들의 마지노선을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. 제가 뭐 이 마지노선이라는 것 자체가 반드시 맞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, 그래도 오랜 기간 동안 일목균형표 선행스팬과 이동평균선과 그 다음에 수급과 이런 것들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 이 선은 지켜야 된다라고 제가 생각하는 그런 선상이니까요. 너무 이거 깨지고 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저 선 넘어지면 주식을 다 팔아야 된다 이런 건 아닙니다. 그냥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정도로 보시면 되니까 참고하실 분은 참고하시고, 별로 도움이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. <laughs> 주식이 뭐 본인 자금으로 본인이 투자하는 거지 남의 얘기를 듣고 이랬다 저랬다 한다는 것 자체도 어불성설이고요. 본인 투자 자금이 얼마인지도 저도 잘 모르고, 뭐 지금 신용을 하는지 미수를 하는지, 뭐 1% 사놓은 건지 1,000만 원 산 건지 10억 사놓은 건지 100억 사놓은 건지 그건 알 수가 없거든요. 그런 걸 가만히 있을 때 본인이 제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공부하는 차원에서 공부하시면 됩니다. 예, 이것저것 셀트리온 꼭 읽으시고요. 주식 셀트리온 그룹주 많이 투자하시는 분은 읽어보셔야 됩니다. 그걸 안 읽고 지금 투자하고 있다는 거는 운전면허증 없이 운전하고 있는 거랑 똑같습니다. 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요. 좀 열심히 한번 해보고 잘 또 빨리 최대한 빨리 좀 반등을 하기를 기대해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